자, 요거 내가 한번 붙여. 내가 요거 오늘. 자, 60 요거. 내가 오늘 한 이거 는다. 이거 오늘 붙여서 먹어. 이거 씨, 오늘 잘 걸렸어 아주 그냥. 응? 아, 딱 만만해. 이거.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아.
계속 쪼더라, 야.
지하수 파냐?
아, 온천 개발해라, 온천 개발. 아이고, 참.
물 나오겠다.
아니, 내가 진짜 이거 55m, 60m.
아이고.
사실 내가 좋아하는 거리고, 사실 여기서 다 보이잖아, 사실 이 홀컵이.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좀 창피하지?
정말, 아니, 창피한데, 정말 내 욕심을 좀 많이 부렸거든요. 잘 치려고.
아이, 친구께 창피하다.
근데 이런 철퍼덕 있잖아요. 뒷땅이 한번 나오면, 완전 그냥 힘이 쭉 빠지고, 이게 그냥 18홀 내내 머릿속에 기억이
나와. 아, 나와.
너 다음 것도 또 이럴 수 있어.
남아요.
근데 뭐
그럼.
자, 그래서 오늘 바로 그 숏게임입니다. 숏게임인데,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사실 그 필드 나는 요런 거리가 많이들 닥치실 거예요.
많죠.
50m, 60m.
많지.
네.
많지.
여기서 잘 치면 이게 바로 파와 버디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
그렇죠.
짭짤하잖아. 되거든. 근데 사실 여기서 어처구니 없는 철퍼덕이 가끔 나오실 거예요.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
억장이 무너집니다.
왜 이 철퍼덕이 나오는지.
그렇지.
그래서 바로 오늘은 이 50m, 60m, 100m 내외의 이 숏게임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하면 잘 쳐서 잘 붙일 수 있는지, 뭘 신경 써야 되는지 한번 오늘 한번 볼 텐데, 자, 먼저 그 5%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5, 60 정도 됐을 때는 이 홀컵이 눈에 선명하게 들어오죠. 일단 심리적으로 이건 먹었어.
<laughs>
힘이 들어가는 거지. 그러나 여기에 따라서 한 5, 60에 대해서 이 인체, 신체 변화, 그리고 심리 변화까지 한번 그걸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심리 변화, 인체 변화, 이것도 뭐 너무 심오한데요.
아,
오늘, 자, 그럼 또 원프로는 또 어떻게 보십니까?
이 5, 60m, 뭐 30m 그럴 때는 웨지를 잡게 되는데 이 웨지에 대한 두려움이 상당히 많아서 실수가 많이 나요. 웨지를 잡았는데 아, 이거 뒷땅 나올 것 같고 대가리 빡 까가지고 그냥 홈런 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잘하는 것도 이 두려움 때문에 이 심리적인 요인이 되게 많은 거거든.
멘탈.
멘탈적인 거. 그러니까 이게 웨지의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 두려움 없이 공을 치는 방법, 그걸 오늘 제가 말씀드리도록
아, 좋습니다. 벌써 흥미진진하죠. 그 사실 이 많은 거리 요런 다 쳤는데, 이 그린이 아까 5%처럼 이제 다 보여.
하겠습니다.
보이니까 거의 다 왔어. 이거 올리면 이제 되는 거야.
만만해 보이지?
근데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요령, 또 요령이 있는데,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원프로는 사실은 우리가 많이 이 샷 위주로, 스윙 위주로 아이언들을 많이 치는데, 사실 웨지, 샌드 웨지, 어프로치 웨지에 대한 사실 두려움이 좀 있어요.
아, 그럼 어렵지.
이거는 일단 보통 방카에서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이 철퍼덕 뭔가 이 심리적 불안이 있거든.
그렇죠.
그거에 대한 좀 해결법. 아, 흥미진진하다. 그럼 오늘 그 오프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일단 한 5, 60 정도 되는 데서 연습장에선 기가 막히게들 잘 맞죠? 치면은 보통 5, 60 바구니에 다 넣어.
연습 많이 하잖아요, 사실 그거를.
프로보다 어쩔 땐 더 잘 넣고.
<laughs> 맞아, 맞아.
나는 이제 이 정도면 됐어.
음료수 내기.
그런데 이런 분들 꼭 나오시면 늘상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라운드 돌면서 두세 번씩 이런 뒷땅들 경험하실 거예요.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를 모르시죠? 왜냐? 연습장 가서 다시 치면 또 들어가.
아.
잘 맞아.
잘 되거든. 자, 여러분 여기서 왜 이 연습장에서는 잘 되는데 코스에만 남은 이런 뒷땅들이 나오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밑에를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될 게, 모든 클럽의 스윙은 내려오면서 다운스윙이 시작하면서 임팩트 지점에 최대한의 가속력이 붙어서 지나가야만 정확한 히트와 함께 스핀까지도 얻어가는 것입니다.
스핀 가정.
예, 조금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프로치든 아니면 풀스윙을 하시든 임팩 직후까지는 속도가 이어져서 나가야 되는데, 눈앞에 선명히 보이고 뭔가 좀 가까워 보이다 보니까 치다 보면 오버될 것 같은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이게 쓱 이렇게 지나가면.
그렇지. 뭔가 내가 두려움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스윙 스피드가 떨어지는 거죠.
아.
그래서 이런 뒷땅이나 털썩이 많이 나오는 건데, 자, 치기 직전부터 약간의 속도가 떨어져 버리면 이게 바로 뒷땅과 직결이 되는 겁니다.
아.
저도 약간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까 저 철퍼덕이 보니까 저도 거기 스윙이 그냥 헤딩 스피드가 뚝 떨어졌던 것 같아.
그렇지. 뭔가 이렇게 출렁거렸어.
아.
딱 그냥 너무 이렇게 찍어치려고만 했던 것 같아.
그게 가장 큰 요인이 뭐냐면, 너무 눈앞에 이제 선명히 보이다 보니까 자신감에 넘쳐서 빈스윙은 편안하게 하지만 실제로 백스윙을 들어갔다가는 오버될까봐 그냥 갖다 대담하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가속이 떨어진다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문대는 거지, 그냥.
그렇지.
그냥 툭 찍어버리고 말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야 될 게, 이런 5, 60 정도 웨지샷을 하실 때는 가속이 붙어서 오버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가속이 붙으면 그만큼 더 탄도가 높아지는 것 뿐이지, 거리가, 물론 거리도 조금 나겠지만 그 거리보다는 공의 탄도가 더 뜰 뿐이지 그렇게 내가 생각하는 만큼 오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두려움을 떨쳐놔야만 그래도 자신 있는 가속도를 붙여서 정확한, 나아가서는 칙칙이 착착 서주는 이런
예. 아.
아, 칙칙이.
스핀력까지 발생이 되는 겁니다.
저 얘기 들으니까 이해가 좀 저는 좀 빨리 됐어요.
네.
저도 아까 막상 그 샷을 할 때 사실은 연습장에서 연습을 많이 했는데 들을 때 갑자기 치는 순간 갑자기 순간적으로 아, 오버될 수도 있다.
너 연습장에서는 되게 잘 쳤어, 아까.
그래서 갑자기 순간적으로 철퍼덕 놓는 거예요, 스피드를.
그러다 보니까 철퍼덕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많이들 사실 가깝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걷어올리려고 많이 하는데,
대담하는 거지. 그렇지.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가 또 한번 봐봐야지.
네.
봐야죠.
봐야지 또 여기 시청자분들이 우리는 또 직접 보여주잖아.
그럼,
신빙성이 있어.
그래서 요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잘못된 거고, 요렇게 하는 게 좋다.
네. 제가 뭐 일반 아마추어들의 before after 해가지고 이 방송을 본 후부터는 이런 털썩이 완전히 없어지게끔 제가 선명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한번. 예. 예. 일단 잘못된 털썩이가 왜 나오는지 한번 보여줘보세요.
네. 연습 스윙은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회전을 해주는데,
아, 부드러워. 아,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
실제로 칠 때는 자, 백스윙까지 들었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클까봐 어디에 힘이 들어갈까? 하체.
아.
하체가 어떻게?
아.
끊어버린단 말이야.
맞아, 맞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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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오버될까봐. 왜 끊어 이거를?
많이들 이렇게 끊어.
그렇지.
찍어버리고 말어.
골프 스윙은 아까 가속이 붙으려면 다 같이 지나가줘야 되는데, 그렇지. 지나가지를 못하고 끊어가려고 그러니까 이런 심한 실수가 나요.
끊어버리는. 아, 맞아요.
아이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제 쫙 이제.
자, 빈스윙처럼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줘. 아, good shot.
뭐야,
와! 야, 붙었다, 붙었어.
아, 자.
Good shot.
자, 이렇게
야.
아, 들어가네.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지 말고, 이거보다 조금 더 세게 쳤으면 아마 들어갔겠지.
아,
그냥 요만큼 짧았네.
아유, 좋았어요. 예. <laughs> 딱 보시면 이제 느끼셨을 거예요. 많이들 사실 이렇게 심리적인 그 오버될까봐 이게 끊어, 이게 끊어.
늘어난단 말이야.
많이들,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끊어서 바로 이렇게
문 되는 거야.
응.
앞을 보고 막 이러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원래 연습 스윙 한 그대로 스피드를 주면서 그대로 쭉 이렇게 이어줘야 볼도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지나가야지.
날아가고 또 스핀도.
그렇지. 그 스핀과 자연스럽게 도니까 어떻게 골프의 원심력이 끝까지 살아서 간다는 거야. 골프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스윙으로.
원심력, 회전의 힘으로 때리는 거.
예.
요걸 좀 기억을 하셔야 되지.
아주 간만에 너무 좋았어요, 오늘.
네.
아, 좋았고, 시범도 좋았고, 다 좋았던 것 같아요. 다 좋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이 원프로에 또 한번 또 뭐가 있을까요?
웨지에 대한 두려움. 30, 50, 뭐 70을 치는데 거의 웨지를 많이 잡잖아요.
네.
그렇죠.
샌드를 잡거나 요즘은 막 숫자로 써 있잖아.
아.
50,
58, 52 이렇게 써 있는데
예.
60도도 있고, 뭐.
그런 모든 웨지류를 칠 때 두렵거든. 그렇지. 이게 골프채 페이스 면이 나를 쳐다보고 있으면 재수가 없어.
<laughs>
<laughs> 딱 왔는데 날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이게 날 왜 볼까?
맞아, 맞아.
겁나 이게 재수가 없어서 아, 요게 날로 까서 이거 홈런 깔 것 같기도 하고 이걸로 도대체 뒤집어 까져 있는데 이걸 어디로 맞춰야 되는지도 모르고
응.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걱정이 되고 두려움이 앞서서 실수를 많이 하게 된다.
많이 사실 많은 골퍼들이 이 웨지는 벙커에서 샌드웨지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일단 웨지를 사실 별로 좋아하질 않아.
아,
그 뭐, 다른 클럽들은 일단 똑같은 스윙을 그냥 그대로 다 해놓으면 되는데, 요거는 컨트롤까지 해야 되니까 부담도 많이 느끼고 또.
웨지 치는 게.
이게 실수가 많으니까 더 재수없는 거지.
맞아, 맞아. 근데 요게 또 아주 자기 걸로 만들면 또 요거처럼 만만한 클럽이 없거든.
아유, 요게
요거 그냥 짭짤하거든.
짭짤하지, 진짜 이게.
퍼터 다음으로 돈 벌어주는 거야.
아이, 그럼.
예, 드라이버 잘 치고 뭐해? 요걸로 다 갖다 붙여, 요걸로 다 먹고 사람들 많은데.
그럼. 그렇지. 뒷설거지 다 해야 되는 거야.
예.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원프로의 그 심리적인 거네, 그럼 결국은.
그렇죠.
많이들 좀 싫어하기 때문에 심리적인 걸 풀 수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죠.
멘탈적인 거죠. 예. 예.
예.
예, 60야드 정도 되는데 60야드 정도 되면 보통 샌드웨지를 잡아가지고 3분의 2 정도 스윙을 해가지고 보통 65분.
그렇죠.
아마추어 분들은 뭐 거리 좀 덜 나가시는 분들은 거의 풀스윙에 가까운 샷을 해서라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샌드를 딱 잡았더니 어? 얘가 나를 쳐다봐. 어디로 쳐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요 날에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이 면에는 안 맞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어드레스부터가 달라지는 거지.
아.
보통 프로들 같은 경우나 뭐 잘 치는 사람들 같으면 샌드웨지를 치더라도 보통 스탠스 공 위치가 달라지진 않는데 뒷땅에 겁이 나니까, 그리고 페이스면이 나한테 너무 보이는 게 무서우니까 공을 오른발에다 놓고 클럽 페이스를 닫아요.
네. 아, 또 죽여.
아마추어 분들이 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
그 원래 클럽 로프트가 56도인데 갑자기 50도로 만들어버려요.
그렇죠. 50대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왜 안 뜨니?
그렇지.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많이 해.
여기다가 조금 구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발을 열지.
오픈 스탠스 또 어디서 배워, 또 들은 거 있잖아요.
그렇지.
오픈 스탠스.
이렇게 하잖아. 여기 뭔 자세야?
<laughs>
<laughs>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
그렇게 되면 이제 팔로 치기가 쉬워지지.
그렇지. 내가 골프채는 왼팔에 매달려 있잖아. 왼팔에 매달려 있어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공을 칠 때는 내 척추보다 약간 왼쪽에서 공이 맞게 돼 있어.
그렇죠.
근데 그거를 공을 오른발에다 옮겨놨을 경우에는 채가 풀리지 않는데 이걸 억지로 풀어서 공을 맞춰야 된단 말이야. 그럼 나도 모르게 오른손을 쓰게 되는 거야.
막 손목 쓰고 막 그러잖아요. 손목 써야 되죠.
오른손을 더 써야만 공을 맞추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써도 될 스윙에 오른손을 쓰니까 안 나와도 될 뒷땅이 더 나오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채가 가속도가 아까 5% 얘기했듯이 가속이 붙어서 딱 릴리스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거를 어거지로 헤드 힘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손으로 막아칠라.
잘못된 장소에서 그걸 만들려고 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우선 이 뒷땅이나 top ball에 대한 두려움을 좀 없애려면 공위치부터 그냥 평상시대로 놓고 스탠스도 뭐 변형하지 말고 똑같이 놓는데, 그렇죠.
네. 네. 아, 가운데 놓으면 될까요? 일단 자연스럽게?
가운데 정도에 놓으시면 돼요. 가운데 정도에 놓고 슬럽을 잡는데, 이제 샌드웨지 같은 경우는 연습장에서 해보시면 알아요. 딱 나서 채를 탁 놨을 때는 살짝 열려서 이렇게 채가 뒤집어지는 느낌이, 열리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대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클럽을 겁나서 이렇게 닫아버리면 채가 땅에서 걸려. 퍽 그러고 걸려. 차가 빠져나오질 못해.
그렇지.
이 웨지 같은 경우는 어디를 잘 활용해야 되냐면 요 밑에 솔바닥 있죠. 예, 이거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얘가 잔디에 맞아서 쭉 미끄러져서 잔디에서 빠져나오게. 탁 맞은 다음에 쭉 빠져나와야 되는데 폭 박히면 땅을 파고 들어가 버려서 채가 빠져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웨지를 칠 때는 클럽을 잡고 살짝 그대로 빼면 살짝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 그대로 잡고 공위치를 변형하지 말고 중간이나 약간 왼발 쪽에다 놔도 좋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채가 떨어지는데 쭉 내려서 떨어지는데 여기가 아니고 안쪽이 먼저 땅에 닿는 기분으로.
오.
채가 있으면 내려와서, 그렇지.
힐 쪽에 먼저 좀,
여기가 아니고 채 안쪽에, 샤프트 쪽에가 먼저 지면에 닿는 느낌으로.
힐 쪽.
웨지를 칠 때 백스윙을 들어서 내려와서 공을 가격할 때 클럽 중에 제일 먼저 땅에 닿아야 되는 부분이 안쪽 힐,
오.
전체적으로 땅에 닿는 것도 아니고 안쪽 힐 부분이 먼저 땅에 이렇게 닿는 느낌으로 공을 치시면 채도 잘 빠져나가고 아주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
네. 좀 solid하게 싹 깎아 나갈 것 같아.
그렇지. 막 잔디 깎는 느낌으로.
그 혹시 생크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은 없을까요?
그거는 안쪽에다 놔서 공은 가운데다 놓되
못해.
아,
채가 내려올 때 이렇게 닫혀 내려오는 게 아니고 살짝 안쪽이 먼저 맞는 느낌으로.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요 솔바닥을 이용해서 솔바닥으로 잔디를 싹 밀고 나가는 느낌으로.
자, 이게 그 느낌은 사실 제가 이제 클럽도 이 전문가 아닙니까?
<laughs>
이 바닥에 이 솔이 있는데 이 웨지는 내려올 때 이 솔이 동시에 다 맞는 것보다 조금 요 힐 쪽에 먼저 리딩 하는 걸로 끌고 내려오면 볼을 아주 solid하게 싹 깎을 수 있는 그런 느낌, 그걸 얘기하는데
네. 그렇죠. 그렇지.
맞아.
그 느낌 자체가 바로 이 뒷땅을 방지할 수 있는 그 심리적인 거 그런 것 같아요.
채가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이 매트를 쫙쫙 깎아 나가는 느낌이 아주 쫙 척척 미끄러져 나가거든. 통통 걸리는 게 아니고 쫙 꼭 아이스크림 깎아내듯이 짝짝 나가요.
네. 짝짝.
그러면서 스핀도 더 많이 걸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성공하다 보면 이제 웨지에 대한 두려움이 싹 없어지게 돼요.
그리고 확률적으로도 뒷땅이 좀 그런 식으로 하면 덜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리고 top ball도 겁내하시는데 top ball 같은 경우는 공을 한 4등분 했을 때 4등분 밑에만 맞으면 맨 아랫부분 정도만 맞아도 공이 뭐 날아가지 앞으로 총알같이 날아가진 않거든.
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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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좀 위가 맞기 때문에 오버스핀이 쫙 나가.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런 두려움은 좀 마음속에 좀 없애시고 채를 한 번에, 아까 오프로님이 정말 좋은 레슨 해줘서 내가 솔직히 좀 두렵긴 한데
지금 뭐 굉장히 지금 부담이 되고 있어. 오프로가 너무 좀 강력한 걸 얘기해가지고, 말을 좀 많이 하고 있어, 상당히.
아까 정말 너무 좋은 걸 한 번에 쫙 뿌려주는 거 그거 정말 좋은 건데 쫙 뿌려주되 겁먹지 말고 뒷땅 안 나오는 요령을 제가 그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저 두렵지 않아요 지금.
자, 이거 약간 묻어가면서.
그럼 제가 간단하게 하나만 질문 좀 해볼게요.
예.
그러면 어드레스 때 이게 그냥 있는 생긴 대로 놔두면 헤드 페이스가 약간 열려 있다
하지마!
열리지.
그랬는데 약간 오픈한 상태로 어드레스 하라는 소리네요.
그렇지. 그냥 보통 보세요.
페이스를.
공을 오른발에다 놓으시고 뒷땅에 겁이 나서 클럽을 목표 방향에다가 딱 맞췄어요.
예.
그대 상태에서 이렇게 들으면 클럽이 닫혀 있어요.
그렇지, 닫혀있지.
네, 닫혀 있는 상태는. 그러니까 클럽을 닫아놓고 일부러 손목으로 열어서 치든지 손목으로 자꾸 클럽 페이스 동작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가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게 간단히 얘기해서 아무튼 어드레스는 공을 가운데 놓되 페이스를 약간 열어놓고 어드레스 해라. 이 말씀이신 거예요?
아, 일부러 여는 건 아닌데 생긴 대로 놓으라 이거죠.
그럼 둘이 좀 뭐 싸우는 거야? 뭐 빨리 정리를 해봐, 좀.
아니요, 정리 좀 해드리려고.
정리 좀 이따 남아라.
<laughs>
이게 생긴 대로 놓으면 그냥 열려 있는데 열려 있는 걸 억지로 닫으신다 이거지.
열려 있는데, 생긴 그대로 잡아라.
그렇지. 생긴 그대로 잡아라. 그러면 아마추어들 느낌에는 열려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뿐이지. 근데 그 열려 있는 걸 그대로 활용하면 밑에 솔을 같이 활용을 하면 채가 더 잘 빠져나가고 걸리는 것도 없고.
자, 그럼 원프로에, 아까도 이 5프로는 이제 그 스피드를 죽이지 않은 그런 어프로치 샷을 딱 보여줬다면, 원프로는 또 이 solid하고 아주 칼처럼 날카롭게 쫙 하고, 그런 좀 심리적으로 또 이 뒷땅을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샷 한번 좀 보여주시죠.
그렇죠. 아이,
여기 잔디 다 깎여도 되나?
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위치를 중간에다 두시고 중간보다 살짝 왼쪽으로 해도 돼요. 클럽을 닫지 마시고 생긴 대로. 그러면 자꾸 나를 쳐다보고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재수 없어도 좀만 참으시고 그 다음에 스윙을 자연스럽게 아까 5%가 얘기했듯이 한 번에 잡아 빼시면 됩니다. 그대로 들어서 한 번에 쭉.
오! 아, good shot.
나이스.
이야.
야, 이건 멋있다.
아니,
내가 쳐도 잘 쳤는데.
지금 60야드에서 떨어지자마자 하나, 둘, 세 번만 바로 쓰네요. 팍팍.
어우.
야.
아니, 근데 우리 친구가 프로인데 뭐 했어 이런 거 예전 안
괜찮았지?
글쎄 말이에요.
배우고.
저도 오늘 이 두 가지 요령을 저도 좀 많이 앞으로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바로 그 60야드에서 요령을 좀 많이 들어봤는데요. 저 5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그 스피드를 늦추지 마라. 괜히 오버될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죠. 이 웨지는 로프트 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나가기 때문에 스피드를 죽이지 말고 쭉 치고, 또 이 원프로는 그 심리적으로 뒷땅이나 웨지는 왠지 그 뒷땅 날 것 같아.
그렇죠.
벙커샷 때문에 그 심리적인 거를 좀 더 그 어드레스 위치부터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령이 바로 클럽을 살짝 열어놓은 그대로 잡고 이 리딩 엣지 힐 쪽으로 내려오면서 딱 쳐주면 아주 깔끔한 샷이 나온다는 거.
채 특성을 잘 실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요거는 조금만 연습하시면 금방 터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더 이 웨지에 대한 두려움을 이 방송 한번 들으시면 아마 많이 없어지고, 저도 뭐 앞으로 요거를 좀 기본으로 해서 연습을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땅 좀 그만 쳐.
네, 오늘은 사실 좀 약했어요. 약했는데 많이 좀 부담했는데 끝에도 좀 좋았어.
네.
아, 좋았고 또 원프로, 저 5프로의 레슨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였어.
아이, 왜 그래 또.
예, 숏게임 숏게임 잘하잖아 원래.
컨셉을 잘 잡았어.
자, 이런 식으로 또 다음 주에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샷짱 무한 대결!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 이거
야, 뭐 온천 개발하냐? 지하술 파냐?
야, 씨. 좋은 오늘 한 붙여 이거 오늘 먹어 이거 내 이번에.
그 멘트 딴다, 멘트.
<laughs>
자, 요거 50. 자, 사실 50, 60에서 거리가 힘이 없어서 거리가 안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힘이 없어서 5, 60 안 나가십니까? 아니시죠? 스윙이라는 게 보통 백스윙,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공을 히트하고, 그 다음에 헤드가 지나가겠죠. 그냥 편안하게 떨어뜨린다는 느낌. 들었다가 툭, 들었다가 툭. 자, 이런 식으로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나는 깎아친 것도 아닌데 깎아치는 느낌도 들고 스핀도 더 많이 걸리고 채도 쫙쫙 잘 빠지고.
오. 근데 그러다 보면 또 이 생크 나는 거 아니야? 또 너무 안쪽에 나가지고.
이 사람들이 그렇진 않고 이게 공 위치를 안에다 놓는 게 아니고 공 위치는 클럽 페이스 중간에 놓되 땅에 떨어지는 순서가 클럽 앞쪽이 아니고 안쪽이 먼저 떨어지는.
네. 네. 클럽이 내려오는 앵글이 안에 힐 쪽을 좀 먼저 긁어 내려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에요.
바로 이제 눈앞에 선명하게 홀컵과 이 핀에 내 목표물이 너무 보이다 보니까 거기에만 집중을 하다가 지나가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I'm shaking slowly to the beat.
<laughs>
I like rolling on my feet.
뭐, 정신 아니래.
So people listen to the sound.
아우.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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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und. Put your hands up.